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도 오사남 5시에 같이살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오늘 어떻게 일찍 시작한다고 말을 안 했는데 이 제목만 보시고 벌써 들어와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이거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자, 오늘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 출석 체크 하나둘씩 하나둘씩 해주시고 계신데 저희가 오늘 5분 전부터 이제 좀 미리 좀 준비 좀 하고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좀 물도 먹고 목도 축이고 좀 이렇게 간단하게 뭐라 그러지, 준비하는 그런 준비 중인 그런 영상을 5분 정도 미리 송출하고 있는데, 아, 먼저 들어와 계신 분들이 진짜 신기하네요. 어떻게 알고 들어오신지 모르겠는데,
우리 적립금 쏘고 시작해.
누구한테 <laughs> 쏴드리죠?
미리 들어오신 분들.
자, 우리 미리 들어오신 분들, 제가 어떻게 알고 들어오신지 모르겠지만 어땠는지도 한번 물어보면서 미리 들어오신 분들, 자, 적립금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우리 CH, 우리 총님이랑 120님, 척척 말고 총님이랑, 아, 그래. 자, 여러분 어땠어요? 미리 5분 정도 선공개하니까 어땠어요, 여러분들? INC님, 120님, 아, 써님. 네. 그리고, <laughs> 아, 키님까지, 또, 네. <coughs> 네. 자, 화면 신비주의 <laughs> 재밌었다고. 오늘 누구 생일이었나요? 갑자기 누구 생일이었다고. 아, 갑자기 CA님 오늘 생일이시라고. 네. 자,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와, 네. 아, 원래 생일일 때는 물질로 축복해주는 것보다 진정한 마음으로 이렇게 축하를 드리는 게. <laughs> 자, 우리 잼님, 아, 우리 등등등등. 자, 우리, 많이 오셔서 감사했고요. 우리 솔님 왜 삐졌어?
왜 나?
왜 갑자기 왜 나가지 마시고요. 나가면 본인 손해. 자, <laughs> 하여튼. 자, 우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다시 또 4시에 일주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이쪽이죠. 굉장히 <laughs> 크게 화면에 있죠. 오늘은 더블액션 프리바이오틱스랑 함께 할 텐데, 여러분들 이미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리미리 주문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미리 주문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오늘은 특별히 이 프리바이오틱스를 여러분들 보통 저희가 11개월분으로 판매를 했었는데, TV쇼핑에서도 11개월분으로 판매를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의 정말 성원에 힘입어서 좀 적당히 팔면 안 되겠냐, 또 이런 <laughs> 성원에 힘입어서 3개월분으로, 아, 이거 가져오는데 쉽지 않았는데 3개월분 지금 47,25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뭐 킨님이 또 공유해 주셨는데, 굉장히 큰 할인율이라고 검색해보셔봤자 최저가는 이미 따놓은 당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우리 또 함께 봐보도록 할게요. 우리 또 공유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고민 종결시켜드린, 네. 자, 이렇게 센스와 해놓으신 분들, 대단합니다. 우리 사실 오늘 뭐 알람을 맞춰주신 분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지만, 일단 오늘 5분 먼저 오늘 했는데, 뭐 느낌이 좋으면 계속 할 것 같아요. 느낌이 좋으면 계속 할 것 같고, 여튼 같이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지금 우리 선님 왜 그렇게 또 이렇게 적립금 안 준다고 삐졌는데, 우리 삐지면 안 돼요. 네, 좀 다 어른이죠, 여러분들? 네. <laughs> 삐지면 안 돼요. 네. 자, 아무튼 우리 공유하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감사하고요. 우리, 이제는 이제 저번 주부터, 저저번 주부터 이제 댓글이 이제 1200개를 훌쩍훌쩍 넘기 시작했죠. 또 새로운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 또 우리 여러분들도 굉장히 또 손놀림도 빨라지시고 해서, 다시 타자 검사를 해보시면 좀 타자 수가 늘었을 것 같은데, <laughs> 여튼 지금 아직까지 1500개는 못 넘고 있어요. 1500개 못 넘고 있는데, 1500개 꼭 넘으면은 저와 피디님이 꼭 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1500개 넘을 때까지 같이 파이팅해서 보도록 하겠고요. 가격 정말, 네, 해자입니다. 자, 우리 놀이터에서 보시는 우리 끼님, 우리 아이도 잘 보시고 왔다 갔다. 네. 자, 그래서 천천히 더블 액션 프리바이오틱스, 네, 가보도록 할게요. 네. 자, 손 풀고 왔죠. 네. 우리 프리바이오틱스 드시는 분들 있으시려나? 네. 우리 프로바이오틱스나 유산균 하면은 <coughs> 아실 텐데, 유산균 옛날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지? 집에서 잘 챙겨 먹는 편이어가지고 유산균 하면 냉장실에 보관해놓아서 먹는 것, 약간 그 갈색병 같은 데다가 넣어놓고 먹으려면 냉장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꺼내 먹어야 돼서 잘 안 먹게 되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저 유산균 먹을 때. 근데 이제 유산균이 점점 이제 상온 보관이 가능해지면서 상온에 또 나와서 이제 식탁 위로 올라가서 또 먹기 편하게 또 그렇게 되고, 이제 그런 이제 프로바이오틱스에서 이제 프리바이오틱스까지 이제 중요성이 넘어온, 정말 요즘 정말 중요한 이런 중요성을 뭐 아무리 제가 얘기해도 이미 뭐 뉴스나 기사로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어디 TV 프로나 이런 데서. 그래서 오늘 준비한 상품이 더블 액션 프리바이오틱스인데, 네, 먹고 싶은 분, 먹고 있는 분들도 계시죠? 네, 설림이나 뭐, 자, 뭐, 그쵸. 다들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인지, 인지는, 뭐, 프로가 뭐고 pre가 뭔지는 하도 이제 뭐, 여러분들 홈쇼핑도 많이 보시고 이러니까, 우리 동영충들은 알아서 다들 머리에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네, 오늘을 특별히 좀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우리 이 잘생긴 우리 이승남 원장님께서, 네, 훤칠하신 이승남 원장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그런 상품인데, TV에서 혹시 보신 분들 계신가요? 이승남 원장님?
TV에 뭐 이제 공중파 채널에 나와가지고 이제 건강 가정의학 박사로 나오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제 생활 정보들을 전해주시는 그런 분인데, 이분께서 함께 이 제품을 공동으로 참여하여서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함께 성분 배합 같이 개발하신 우리 이승남 원장님, 아, 정말 멋있죠. 저 이런 자리는 또 제가 하고 싶은데, 네, 또 제가 이렇게 원장이 되어야겠죠. <laughs> 이렇게. 네. 자, 여튼 이 프리바이오틱스와 7종의 유산균을 동시에 더블 액션, 뭐 이름만 들어도 느껴지시죠? 그런 제품. 원장님 유명하시죠? 원장님 보신 분들이 좀 계시는군요. 아, 믿음이 가게 생겼죠. 네, 원래 제가 느끼기에는 뭐라 그러지? 의사 선생님들이 안경을 안 끼셔도 될 것 같은데 약간 그 믿음과 신뢰성 때문에 끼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잠깐 해보면서, 네. 네. <laughs> 아니, 피디님 말투가 이상하게 바뀌었죠? 네. <laughs> 와심당, 이렇게. <laughs> 아, 귀여워라. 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네. 자, 우리 그래서 프리바이오틱스가 어떤 데 좋냐. 뭐, 다들 아시는 분들도 아까 누가 또 우리 채팅방에 또 이렇게 한 명씩 저희 또 설명충들이 또 계시는데 설명을 해주신 것처럼 먹이에요, 먹이. 그 정도는 우리 굉장히 공부를, 우리 이상하게 또 공부를 잘 하고 오시는 것 같아. 매번 이런 방송할 때마다 공부를 미리 해서 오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특별히 더 궁금하신 게 있거나 그러시면은 오늘 사실 이제 이 채팅방에 그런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암살단이랄까? 암살단은 아니고 <laughs> 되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아, 숨어 있어요. 누군가, 복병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이런 프리바이오틱스나 프로바이오틱스나 이 더블 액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들을 채팅으로 올려주시면은 바로바로 대답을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 담당자님들의 지식을 테스트 해보시길, 네, <laughs> 바라겠습니다. 네. 자, 어떤 궁금증들이 있으면 올려주시면 바로바로 대답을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쭉쭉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장내에는 면역세포의 85%가 있대요. 네. 아, 우리 대단하시죠? 유산균 2개씩 먹어도 되냐고요? <laughs> 2개씩 먹으면 설사예요. 네. 자, 이거 먹고 있다고 우리 파님. 파님 처음 오시는 분 것 같은데. 자, 처음 오신 분들 자기소개 해주시면은, 자, 적립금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리바이오틱스에는 유산균 7종까지 같이 함유돼 있어서 따로 내가 유산균 따로 챙겨 먹고 그리고 유산균 먹이 따로 챙겨 먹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한 포로 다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one kill 제품. 요즘에 올인원 같은 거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뭐 화장품이나 뭐나 올인원 같은 거 굉장히 좋은데 이 건강기능식품도 올인원이라는 거. 네.
아, 간만에 왔다고 피디님. 간만에 왔는데 제가 못 알아봤으니까 적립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파님도. 자, 7종의 유산균의 종류와 역할이 궁금해요. 이건 좀 기니까 제가 밑으로 설명 내려가면은 같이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설명 들으시고 질문해주세요, 여러분들. 네. 네. 자, <laughs> 천천히 진정하세요. 워워. 자, 그래서 기본 성분 중에 이제 가장 저희가 밀고 있는 것이 프락토올리고당과 프로바이오틱스를 같이 배합해서 넣어놨다. 그래서 프락토올리고당이 우리 흔히 생각하는 프리바이오틱스, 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먹이는 유익균, 그리고 유산균 유익균의 증식, 유해균 억제, 칼슘 흡수, 배변 활동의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죠. 증식 및 유해균 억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제품을 한 큐에 담았다는 거. 먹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인체 시험 결과가 쭉 나왔죠. 네. 너무 까다로운 질문이냐고? 네. 자, 유산균을 먹기 시작하면, 우리 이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을, 프락토 올리고당을 섭취하기 시작하면요, 섭취한 지 4일 만에, 나흘 만에 유산균이 1500% 증가한답니다. 어마어마하죠. 15배. 4일만 돼도 15배가 증가하는 게 사실 이렇게 증가하는 게 뭐 주식 말고 있을까 싶은데, 주식도 거의 뭐 이 정도면 대박이죠. 그죠? 네. 유산균이 1500% 증가를 확인이 됐다. 뭐 어마어마한 결과물인 거죠. 먹기만 해도 바로 도움이 된다. 뭐 누구는 와, 몇 달 기다려도 난 효과가 없어. 뭐 누구는 저는 1일 만에 효과가 왔어. 이게 아니라 정말 이런 시험 결과 여러 사람들한테 대상으로 했을 때 4일 만에 이 정도의 평균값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다면 누구나 먹어도 효과를 볼 수 있다. 엄청나죠. 이 정도 결과물이면 사실 왜 안 먹냐가 나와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 맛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이것저것 물어보시는데, 궁금한 게 많죠. 아, 좋아요. 뭐 쿡방 PD님한테 얘기를 전해달라고 <laughs> 얘기해 주신대요.
얘기해드릴게요.
얘기해 주신대요. 여기서 이런 말은 <laughs> PD님이
방송에 집중해.
제가 <laughs> 뭐 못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꼭 드릴게요. 네. <laughs> 자.
빵
<laughs> 자, 그래도 원장님이 또 굉장히 신뢰성의 아이콘인 정장과 이제 빨간 타이를 입으시고, 네, 이렇게, 장내 환경이 중요하다. 네. 뭐 이런 간단한, 얘기들이 이쪽이죠. 얘기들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밑에 가서 천천히 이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내 주식은 <laughs> 반의 반으로 줄었다고. <laughs> 네. 아, 우리 SJ2님. 동영이 잘생긴 이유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 하지 마세요. 나 이런 거. <laughs> 이런 질문 하지 마시고요. 네. 자, 여러분, 장건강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장이 정말 건강하다. 나는 장이 정말 건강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혹시 있으신가요?
혹시 나는 장이 정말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달림, 다른 제품으로 먹고 있는데 갈아탈까봐요. 아, 어차피 이 프리바이오틱스가 중요한 걸 아시면요, 무조건 오래 먹는 게 좋아요. 근데 하시는 김에 이 더블 액션으로. 이 가격이 정말 싸니까 이 건강기능식품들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늘 먹어야 돼요. 늘. 언제 먹었다가 언제 끊고 그만 먹고 이게 아니라 늘 꾸준히 섭취해주는 게 중요한데, 쟁여놓으세요. 그러시면 쟁여놓으세요. 네, 쟁여놓으시고. 머리요. 머리는 네, 아직 뭐 안 했긴 한데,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1일 1동 하신다고, 네. <laughs> 근데 건강하죠. 자, 하루에 한 번씩, 응아를 해야죠. 여러분들 건강한 장. 저도 사실 약간 이제 운동하면서 뭐라 그러지? 예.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어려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다려보세요. 자, 이게 이 정도면, 많이 내려야 되는구나. 네. 자. <clears throat> 자, 1일 1 화장실. 자, 여튼, 신바이오틱스라는 말도 아시네요, 우리 끼님. 이 공부하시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거의. 저도 약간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운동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약간 이 겉, 좀 외모, 이 밖에 이런 신체가 건강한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건강이 좀 약간 부실해지더라고요. 좀 너무 약간 좀 단백질 위주로만 먹고, 좀 이 영양이 불균형해지고, 또 식습관이 사실 요즘에 이제 현대 생활하면서 좋을 수가 없잖아요. 막 식품 첨가제 안 들어가 있는 제품 먹기도 안 먹기도 힘들고, 그리고 뭐 인스턴트 식품 안 먹기도 힘들고, 사실 너무나도 이제 서양화된 그런 문명이라고 하죠. 식습관 이런 게 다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사실 안 맞잖아요, 우리 한국인한테는. 그래가지고 좀 이 계속 뭔가 좀 스트레스 받으면 트러블 나고, 좀 뭐 배에서 꼬르럭거리고 이래가지고, 아, 진짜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내면의 아름다움, 내면의 아름다움까지 뭐 하여튼 여튼 그런 이제 내면의 건강까지 챙겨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먹기 시작한 제품이에요. 바로 이런 게요. 제가 이런 신체 밖의 건강함도 중요하지만 이런 장이나 이런 소화기관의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구나를 깨달으면서 먹기 시작한 게 이런 이제 더블 액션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인데, 그러니까요. 속이 건강해야지 여러분들 뭐 당연히 이제 근육도 많고 이래야지 건강하겠지만, 이 내장기관이나 이런 신체 기관이 건강해야지 뭔가 잘 먹고 잘 배변하고, 이 뭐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해도 건강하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관심이 굉장히 좀 많이 갖고 그래서 먹기 시작한 제품이에요. 여러분들도 사실 장 건강, 막 내가 진짜 장이 건강하다 이런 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괜찮을 때 미리미리 건강은 챙겨두는 게 좋겠죠, 그쵸? 네. 자, 그래서 여튼 우리 장이 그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데, 내 장의 이 건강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우리 인체 내 세포 수 중에서 이 장의 세포수가 다른 이제 인체에 있는 세포수의 10배에 달한답니다. 엄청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엄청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장의 건강이 즉 내 몸의 건강으로 바로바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장 건강, 장 환경, 그래서 제2의 면역력이다 이런 얘기도 많은데, 그래서 이 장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죠. 유산균 수도 나이가 먹을수록 줄어들고 이래서 유산균도 내가 공급을 해줘야 되지만 그 유산균이 자랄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 프리바이오틱스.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뭐 이런 건강기능식품, 뭐 홈쇼핑 많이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알 거예요. 하도 이제 뭐 설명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왜 좋은지까지 오늘 좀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계속 이제 채팅해 주시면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나이 드는 것도 슬픈데 유산균까지 감소하죠. 그렇죠? 이 나이 들면은 사실 모든 게 감소해요. 뭐 늘어나는 건 나이밖에 없죠. 네. 아, 뭐 몸무게도 늘어나려나? 아무튼 그래서 여튼 그런 이제 감소하는 것들을 막기 위해, 유지해주기 위해서 이런 유산균도 넣어주고 먹이도 넣어줘야 된다. 아. 그렇다면은 이 프로바이오틱스 어떤 이제 성분들과 어떤 기능들을 하는지, 네, 아까 보신 이 15배 늘어나는 그런 성과, 뭐라 그래야 되지? 자, 이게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성인, 유아, 노인분들 다 드셔도 돼요. 뭐 누구 언제부터 먹어야 돼요? 우리 애도 먹어도 될까요? 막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또 많으실 텐데 누구나 드셔도 상관없다는 거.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1500% 증가, 뭐 유아 대상으로 해서 어린 아이들이 먹어도 그런 유산균과 락토바실러스라는 유산균도 더 증가했다는 우리 연구 결과가 있고요. 또 노인 대상으로도 노인분들도 먹으시면은 이 비피더스 많이 들어보셨죠? 비피더스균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뭐 어른아이 할 것 없이 그냥 사놓으시면은 여러분들 그냥 쭉 내 장 건강에 여러분들 지금 딱 건강해졌다. 뭐 운동도 마찬가지지만 운동을 해서 딱 멈춘 다음에 안 하면은 소용없는 거 아시죠? 똑같아요. 내 우리 내면의 장 건강 특히나 많이 쓰이죠. 여기는 우리가 맨날 뭐 먹고 안 좋은 거 먹고 뭐 좋은 거만 먹고 맨날 우리 사찰 음식만 드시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이제 거쳐가는 거죠. 그 몸속의 길인 거죠. 음식이 딱 들어가면은 이제 나오는 그런 길인 건데 그 길이 늘 늘 다르니까 여러분들 우리 뭐 맨날 지나가다 보면은 어디도 맨날 도보블록 공사하고 아스팔트 다시 깔고 맨날 다시 깔잖아요. 그것처럼 늘 유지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게 바로 이 더블 액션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인데, 여러분들 지금 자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보여드리면 저희가 지금 3개월분을 원래는 없었어요. 3개월분이. 3개월분이 없었는데 TV 제품 그대로를 지금 저희 모바일에서 하고 있는 거라서 가격적인 혜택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뭐 검색을 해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안 해보셔도 일단 정말 이 가격이라는 거 너무나도 저렴한 가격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조금씩 먹어보시라고 3개월분으로 또 마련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옵션 들어오시면은 11개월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11개월분도 마련되어 있는데 1개월에 12,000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뭐 11개월인데 1개월에 12,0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하죠. 그리고 사실 이게 좀 TV 쇼핑이나 다른 곳들 같은 경우에는 다 다량이잖아요. 많이 구매하면 싸게 해줄게요 이런 건데, 저희가 그래서 이제 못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우리 같이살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동영층들께서 얘기하신 것들이 많아서 그래서 가져온 게 이제 3개월분인 거예요. 3개월분. 좀 내가 좀 부담은 되는데 안 먹어봐서 좀 맞을지 안 맞을지 잘 모르겠어. 근데 아, 중요하다네. 아, 그럼 먹어볼까? 그럼 고민되는데 근데 11개월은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생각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좋다 그래서 먹어봐야지라고 늘 생각을 하셨는데 그동안 좀 약간 이 용량이 너무 벌크여가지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오늘 이 3개월분으로 들어오시면은 여러분 한번 먹어보시고 그 후에 아, 그때 그냥 11개월분 샀을 걸 후회를 하시더라도 일단 들어오셔서 먹어보시는 게 네, 굉장히 <laughs> 중요하죠. 네. 또 누가 사과를 하셨는데. <laughs> 자, 네. 자, 우리 놀이터의 날파리들이 왜 있죠? 요즘 이제 또 봄 이제 여름 환절기 시즌이니까, 아, 벌레 때문에 저도 좀, 이미 벌레도 좀 많이 물렸어요. 벌레도 많이 물렸고. 11개월 구매하신 분, 아, 우리 피디님 구매도 하셨다고. 이게 그냥 쟁여놓으세요, 여러분들. 그냥 제가 해줄 수 있는 얘기는 쟁여놓으세요. 이거밖에 없어요. 미리미리 쟁여놓으시고, 자, 똑똑하게 먹어야겠어요. 그쵸? 뭔가 내가 좋다 그래서 그냥 먹는 거랑 알고 먹는 거랑 달라요, 여러분들. 내가 진짜 이게 어떤 필요성이 있어서 알고 먹는 거랑 그냥 집에 있으니까 그냥 먹는 거랑 달라요. 먹는 마음가짐도 다르고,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챙겨 먹는 그런 이런 신경 쓰이는 것도 다르고, 어떻게 얼마나 좋은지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개월짜리, 이제 PD님 칭찬하는 글들이 네, 많이 있네요. 네. <laughs> 자, 네. 아주 여러분들 뭐 달라고 칭찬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laughs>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이 먹으셔야 하냐. 사실 여기 있는 이 권해주는 사항들이 내가 해당이 안 되는 사항이 없을 거예요. 거의 뭐 전 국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규칙적으로 우리 응아를 잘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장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 그리고 요즘 많이 하죠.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어떻게 뭐 응아 안 나오죠. 네. 그것 때문에 걱정이신 분, 장 건강이 나쁘신 분, 그리고 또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활동량이 적은 직장인분, 또 오래 앉아있다 보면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배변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임산부분들, 우리 같이살래 시청자분들께서도 계실 텐데, 그리고 노화로 인해 배변과 장기능이 불편한 어르신분들, 그리고 어르신분들은 직접 이 방송을 보지 못할 테니까 우리가 챙겨드려야죠. 그쵸? 그리고 배변이 고르지 못한 유소아나 성장기 어린이까지 거의 뭐 모든 전 국민이 먹어야 한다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놨는데, 누구에게나 정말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서나 다 필요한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규칙적인 응아 못하면 스트레스 너무 받는다고. 네, 그쵸. 네. 자, <laughs> 오늘 여러분들 이게 지금 아무래도 TV 쇼핑 제품이고 요즘 너무나도 핫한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같이살래 역대 최고의 매출을 예상을 하는데 그 예상이 실제로 이루어지겠죠? 네, 네. <laughs> 그렇고요. 네, 다이어트 때는 일부러 여러 개 먹고 싶다고. 근데 요즘에 이 뭐라 그래야 되죠? 프리바이오틱스가 그 핫해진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프리바이오틱스의 그 프락토올리고당인가 같은 여튼 프리바이오틱스가 뭐 이제 장내 비만세포를 없애준다 이런 이제 뉴스 기사가 이제 떠돌기 시작하면서 우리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먹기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미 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내가 물론 다이어트는 당연히 뭐 운동 안 하고 다이어트도 막 많이 먹으면서 이거 먹는다고 당연히 되는 건 아니지만 장 건강 겸 네, 좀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먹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뉴스가 좀 한동안 다다다닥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자, 뭐 그쵸. 여러 가지 우리 솔님 굉장히 지금 이 협력체에서 나오신 것처럼 이렇게 <laughs> 유해기운도 줄여줘서 다이어트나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아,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네, 적립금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좀 약간 설명충이 되어버리면은 또 적립금 못 주고 여러분들이랑 대화 못하는 거 알죠? 네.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네. 자, 솔깃할 때, 그쵸, 드셔야죠. 솔깃할 때 드셔야 되고, 그래서 오늘 3개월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사실 이렇게 이 쇼핑에서 3개월분 받기 힘들잖아요. 보통 기본으로 해야지 뭐 보통 6개월? 6개월 단위부터 시작하는 게 이제 TV 쇼핑인데, 저희 모바일 같이 살래서 TV보다 더한 이런 엄청난 구성력을 저희 MD님도 옆에서 나와서 앉아 계신데, 채팅을 하시는 건지 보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여튼 네, 여튼 이렇게 지금 구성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세 박스가 딱 갑니다. 노나 먹어도 좋고, 뭐 이렇게 박스째로 가니까 여러분들 뭐 하나는 회사에 놔두고 하나는 뭐 집에 놔두고 까먹었을 때, 집에서 이거 안 들고 오면은 까먹잖아요. 그래서 뭐 매일 한 번씩 드셔도 되시고, 내 장 건강 상태에 따라서 뭐 하루에 하나 먹든 이틀에 하나 먹든, 예, 여러분들 이 건강에 맞춰서 자기의 일에 맞춰서 잘 드시면 굉장히 좋겠죠. 네. 네, 뭐 서로 뭘 자꾸 축하해주고, <laughs> 네. 왜 치키치키, 네, 뭐예요, 치키치키. 네, 네, 축하해요. 저도 축하해요. 네. 자, 하여튼 이렇게 3개월 가격 구성인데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는 정말 같이살래 뿐이고, 궁금하실까봐, 자, 실물은요, 요즘에 다 먹기 좋게끔, 요렇게, 요렇게롬. 예쁘게 포장돼 있죠? 자, 이렇게. 그래서 하나만 그냥 출근하실 때 뭐 먹을 시간 없으시면 그냥 속 빼가지고 어디든지 들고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네, 그런 사이즈고, 뭐 당연히 뜯기 쉽게 이지 컷 들어가 있기 때문에 뜯기도 쉬워요. 그리고 다른 여러분들 뭐 이런 뭐 신바이오틱스 제품, 뭐 프리바이오틱스 제품 검색하면은 뭐 여러분들 드시는 것도 있고 다른 것도 많이 봤겠지만, 저희 더블 액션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은요 5g이에요. 5g. 네. 자, 5g 보이죠? 5g. 자, 다른 것들은 보통 이제 3g, 4g인데 이 더블 액션 프리바이오틱스는 5g입니다. 5g. 왜 5g이냐 되냐? 왜 5g이냐 되냐면, 자, 여기 뭐 나와 있진 않네요. 자, 저희가 이 5g 안에 이 유산균 7종이랑 프리바이오틱스랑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이 보통 이제 뭐 3g, 4g인데 5g입니다. 굉장히 털어 넣을 때도 뭐가 많고, 예, 뭐 많아서 건강해지는 느낌, 먹으면은. 네, <laughs> 건강해지는 느낌도 들고, 진짜 이 지금 롯데홈쇼핑 1위 하는 제품이에요. 1위 하는 제품을 이 가격 정말 이 3개월만 이 나눠서 가져올 수 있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 1위 하는 제품을 가져왔다는 거. 프리바이오틱스 제품 중에서 1등입니다. 여러분들 1등 상품은 이유가 있는 것들 다들 아시죠? 네. 자, 우리 일림, 생리통에 몸살까지 겹쳐서, 아, 네. 아프다니까 저도 마음이 안타깝군요. 네. 네. 네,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드시는 분들 알겠지만 5g이면 꽤 많아요. 뭔가 입이 좀 작으신 분들은 아, 좀 가득 찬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자, 뭐 어디 좋은 데서 만들었다고 써있고, 자, 쉽게 이렇게 톡 잘리네요. 이지컷 잘리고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보통 지금 이런 포장지에 일반적으로 프리바이오틱스 들어있는 거 보면은 한 이 정도 들어있거든요. 이 정도? 근데 얘는 이게 지금 전체 길이였으니까 이 정도 들어있습니다. 이 정도. 거의 반이 좀 넘게 들어있어요. 우리 뭐 또 과도한 질소 포장, 뭐 질소도 안 들어있고, 네, 그런 <laughs> 것이 없이 그냥 아래로 똥똥하게 눌러놨을 때 반 넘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왜 괜히 봉투만 크고 내용물 조금 없으면 좀 서운하잖아요. 다른 것들, 뭐 유산균 7종이랑 프리바이오틱스까지 가득 담았다는 거. 네. 많아 보이네요. 많아 보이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딴 제품이 이에 낄 정도로 들어있던데. 네. <laughs> 2로 마시면 안 되죠. 자, <laughs> 얼마나 많은지 한번.